안녕하세요. 업 바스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어, 서른 살이 넘은, 네, 서른 살이 넘은 남구로 근방에 있는 빌라 욕실 리모델링 현장입니다. 네, 현장이고요. 그 이번 욕실은 조금 전기 작업이 잘못된 그런 현장이에요. 삼십 년 전에 이제 공사하신 분들이 하셨겠지만은 사용자의 입장에서는 전혀 고려하지 않은, 예, 아주 위험하게, 예, 전기 작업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아, 샤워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샤워기 바로 옆에 노출 콘센트를 박아 놓으셨어요. 이구로. 예. 그럼 제가 여기서 샤워를 하면 물이 여기로 다이렉트 들어갑니다. 예. 제가 볼 때는 이거 물 쓰시면서 이 차단기가 많이 내려갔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건 잘못된 위치니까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고객님하고 여러 번 이제 얘기를 하면서 전기 작업을 통해서 원래 있어야 될 위치에다가 변기 위쪽에 달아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슬라이드장 설치하고 슬라이드장 밑에다가 달아드리고 거기서 이제 뭐 비데면 비데, 뭐 드라이기면 드라이기를 안전하게 쓰실 수 있게 제가 이제 생각해서 작업을 해드렸어요. 예, 그리고 뭐 큰 다른 변수들은 없었던 것 같고요. 윗집에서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 저 뭐 쿵쿵쿵 소리가 지금 여기에 녹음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속적으로 쿵쿵쿵 소리가 납니다. 아, 이사 가야 될 것 같아요. 내 집은 없고, 아, 이사는 가야 되고, 아, 꼭대기층 아니면은 저기 뭐, 아, 꼭대기층으로 가야지 이런 소리 안 들리려나? 아, 진짜 힘드네. 아, 별게 다 힘들게 하네. 코로나 때문에도 힘든데. 일단 여-, 영상, 전후 영상 먼저 보시고 그 후 영상에서 영상과 함께 제가 자재 설명을 먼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시공 영상을 바로 보도록 할게요. 아, 네.
네, 일단 자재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바닥 타일은 삼삼일공 제품이고 삼백 각이면서 non-slip 바닥 타일입니다. 그리고 벽타일 삼백, 육백 각 테라조 투톤 삼육사구, 삼육사칠 번 이 들어갔고요. 천장재 같은 경우에는 에스엠씨 평돔천장이고 육 인치짜리 엘이디 매립등 백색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국산 강화유리 코너 선반 두 개, 이누스 샤워수전 엔 공삼삼공, 그리고 원형 슬라이드바 하나 이렇게 들어갔고요. 지금 보이시는 거는 제 슬라이드장인데 천이백에 팔백짜리 히든바스 퍼펙트 에이치더블유, 에이치더블유는 히든 화이트 댐퍼형이고요. 요 상품이 잘 나왔어요. 예, 전기작업 할 수 있게 라인이 뒤쪽에 빠져 있습니다. 선을 뺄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요 제품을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양변기 같은 경우에는 치마형 양변기 인토 구오이 제품입니다. 시트는 댐퍼형 시트 달렸고요. 내리면 지가 천천히 내려가죠. 그리고 세면기는 반다리 세면기고 인토 삼삼일 제품이에요. 모널 수전은 이누스 엔 공삼일공 번. 약간 손잡이가 널찍해서 잡기가 조금 묵직하게 편해요. 예, 그렇고 지금 제가 물을 틀어보는데 톱업에 저 물살이 맞아야 돼요. 그래야지 물 튀는 게 덜하거든요. 간혹 이제 저게 사이즈가 안 맞는 걸 꽂으면은 막, 막 사방으로 물이 튑니다. 그리고 비앙코 인조대리석 상판, 그리고 장 밑에 이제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던 콘센트 연결해 놓은 거 보셨고요. 그리고 휴대폰 거치 가능한 크롬 삼천 번 휴대폰 거치형 휴지걸이, 그리고 마찬가지 크롬 삼천 번 수건걸이 액세서리 세트, 이렇게 해서 이제 자재 설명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시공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철거 전에는 일단 문짝부터 뜯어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쇠, 쇠문이잖아요. 그래서 저런 데다가 이제 찍혀버리면 난리 납니다. 네, 그래서 문짝 먼저 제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달려있는 액세서리들을 모조리 제거를, 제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유, 뭐 유리, 그 다음에 뭐 장, 요런 유리들 먼저 쉽게 뜯어낼 수 있는 건 다 뜯어내고 바깥으로 뺍니다. 빼시고, 그 다음에 뭐 세면기랑 변기는 이제 그 현장에 맞춰서 알아서 뜯어내시면 돼요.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따, 변기 따로 세면기 따로 있잖아요. 근데 이제 카운터형 세면기라 해가지고 이렇게 길게 붙어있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세면기 먼저 뜯는 게 맞으시고요. 그래서 뭐 뜯어내고 다 뜯어내고, 그리고 신주 같은 경우에는 항상 기름값 정도는 벌 수 있으니까 다 고이고이 모아서 차곡차곡 쌓아 놓으신 다음에 한 뭐 두 현장, 세 현장 뛰고 나면은 한 번에 파시면은 기름값 이상 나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철거 끝났으니까 이제 천장을 뜯어야 되는데, 천장도 이제 그 타일을 상하지 않게, 최대한 상하지 않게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목상 철거할 때 그냥 막 앞만 보고 그냥 때리시면 뒤에서 날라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맞고 다치니까 항상 주변 보고, 아, 뭐부터 뜯어야 되겠구나 보고 그걸 이제 뜯으시면 되고, 뭐 요즘은 컷소 있으니까 컷소 같은 걸로 이제 잘게 잘게 뜯으신 다음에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전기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첫 그 오프닝이라고 해야 되나? 첫 화면에서 제가 전기 작업이 잘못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전기 작업 자체를 잘못해 놓은 게 아니라 위치가 잘못됐어요. 위치가. 샤워기가 이렇게 있는데 물 쓰면 바로 옆에 이게 있어요. 그것도 뚜껑도 없는 노출 콘센트. 예. 그래서 그거를 뜯어서 전선을 문 쪽으로 이제 뺍니다. 문 쪽으로 빼서 위로 문틀 안쪽으로 해서 위로 쭉 뽑아요. 뽑아놓고 그걸 갖다가 다시 천장 이제 타일 위로 해가지고 쑥 꺾어서 꺾어서 지금처럼 이제 저 위치에다 이제 제가 뽑을 위치에다가 빼서 이렇게 작업을 미리 해놓는 겁니다. 이렇게 해놓으셔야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 이게 콘센트를 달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변기가 저 자리에 있기 때문에 콘센트는 저기 있는 게 맞아요. 비데는 어떻게 달 거예요? 저쪽에 달아놓으면. 그래서 이런 거는 뭐 비용을 원래 추가로 더 받는 일이긴 해요. 예, 근데 지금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로 다른 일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그냥 해드렸는데, 뭐 기준 라인 잡고 지금 보시면 제가 큰 타일을 갖다가 저 뒤에다 한번 끼워 보잖아요. 이게 내가 이제 뭐 뭐 매도시? 매도시라고 하는데 그냥 줄눈을 이제 바닥 타일과 벽 타일을 맞추기 위해서는 타일을 이렇게 겹쳐서 붙여버리면은 못 맞춰요. 맞출 수는 있는데 다 얇게 십 밀리미터 가까이를 이제 갈아내야 돼요. 그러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타일 이렇게 띄워서 기역자로 구십 도로 이렇게 속을 띄워서 해놓으셔야지 거기에 이제 삼백 각짜리 두 장이 육백 각 벽 타일에 맞, 맞춰집니다. 예. 그래서 제가 확인하려고 이렇게 놓는 거고, 나중에는 이제 뭐 이렇게 자르고 남으면 남은 이제 타일 쪼가리가 있잖아요. 쪼가리를 옆에다 대면서 그냥 바로 하시면 되는데, 처음부터는 쪼가리가 안 나오니까 잴 때는 그냥 온장 그냥 끼워 놓고 거기다 대서 붙여서 올라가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저기 지금 보시면은 파란색 동그라미 막 이렇게 녹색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스페이스라고 하는데 일 점 오 밀리미터짜리를 저는 쓰거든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쓰시면은 이제 줄눈 간격이 일정해지니까 괜찮아요. 근데 얘들은 일정, 일 점 오 밀리미터로 일정한데 타일 사이즈가 변동폭이 있어요. 예, 많게는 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능력껏, 예, 눈대중으로 맞춰주시는 게 맞고, 대부분 맞는데 막 뭐 서너 장이 막 이렇게 틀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예. 저기는 지금 타일이 저게 동서 이누스 타일이었나 그런데도 국산 타일인데 차이가 조금은 나더라. 일, 이 밀리미터씩. 근데 뭐 그 정도는 눈, 눈으로 이렇게 맞추면 되니까. 그리고 뭐 저런 거 맞출 때 노하우라고 하면은 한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타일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타일 갖다가 한쪽으로 몰아서 붙이는 게 아니고 여기도 반, 여기도 반, 중간 위치에다 이렇게 딱 두셔야지 이렇게 봤을 때 라인이 딱 살아 있습니다. 한쪽 쏠리면 한쪽은 넓고 한쪽은 좁으니까 눈에 확 띄어요. 그런 것도 이제 눈치껏, 타일이 그런데 이거 뭐 어떻게든 맞춰야 되니까 눈치껏 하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일 일차가 끝나고 이 일차가 됐죠. 이 일차는 저게 어 제가 벽 타일은 다 붙이고 저기 뭐야 창문틀 저기 남았는데, 하, 창문틀이나 뭐 이렇게 뭐 턱진 곳, 각진 곳, 막 사십오 도 이렇게 내려오는 곳 이런 데가 붙이기가 너무 아 쉽지가 않아요. 손이 많이 가요. 예. 아직 초짜라서 그런가 봐요. 예, 고수분들은 뭐 이런 거 상관 안 하죠. 그냥 막 탁탁탁탁 붙여나가면 일자로 붙이나 뭐 요로 붙이나 막 이렇게 접히나 막 손이 익은 대로 막 가시니까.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laughs> 저런 거 만나면 아 괜히 시간 안 가고 막 아이, 막, 막 신경 쓸 것도 많고 막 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도 뭐 실수 아닌 실수가 들어갔어요. 왜냐면은 막 제가 전날 이제 아 여기까지 무조건 해놓고 가야지 하면서 막 그냥 잘라서 붙였는데 이거를 타일 놓을 거 생각하고 이렇게 <laughs> 해야 되는데 타일이 딱 이제 타일이 딱 걸쳐질 만큼만 제가 정확하게 이렇게 잘라 놓은 거예요. 타일을 또. 그래가지고 이제 그 코너 비드 마감재가 얇, 정면에서 봤을 때 얇게 보이는 게 깔끔한데 이렇게 눕혀져 있죠. 넓게. 예. 그렇습니다. 예. 저렇게 되면은 진짜 정확하게 각지게 딱 자르지 않는 이상은 조금 티가 나요. 예. 얇으면은 티가 덜 나는데 넓은 면으로 자르면은 일자로 정확하게 안 잘랐다, 막 이렇게 사십오 도 이렇게 잘랐다 그러면은 그런 게 티가 확 나요. 그래도 뭐 나름 줄눈 간격을 맞추려고 열심히 노력해서 <laughs> 재단을 했습니다. 예, 지금 저거 뽑고 있죠. 예, 줄눈 넣기 위해서 벤치로 지금 뽑고 있는데, 왜 벤치로 뽑냐면은 타이트하게 해야 그 간격제를 쓰는 의미가 있지, 넣고 그냥 대충 이렇게 그냥 뭐 물려놓고 뭐 꽂고 물려놓고 물려놓고 꽂고 하면 어딘가는 벌어져 있고 막 이렇게 하면은 저거 안 쓰는 게 나아요. 그렇게 할 거면. 예. 저렇게 쓰려고 하면은 한쪽으로 싹싹싹 몰아줘서 그 사이즈에 딱 맞춰줘야 됩니다. 물론 타일 사이즈가 다르면은 이제 눈대중으로 중간으로 맞춰주는 게 맞고요. 그리고 지금 줄눈을 넣고 있는데 회색, 비둘기색, 비둘기색 넣고 있는데 코너부터 넣어주잖아요, 지금 제가. 근데 요거는 코너를 넣어주신 분도 있고 안 넣어주신 분도 있어요. 근데 넣어주는 게 맞다고 봐요. 예. 나중에 이제 실리콘 작업을 할 건데 코킹 작업할 때 보면은 제가 이렇게 닦고 물로 닦고 몇 번 닦고 뭐 이제 뭐 걸레로 닦고 뭐 이렇게 휴, 뭐 휴지로 하고 한다 해도 이물질은 남아 있어요. 예. 근데 그 이물질 때문에 이게 실리콘이 탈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실리콘이 탈락되면 뒤쪽에 무방비 상태잖아요. 그래가지고 백시멘트라도 있으면은 고객한테 나중에 고객이 발견하셔도 할 말이 있어요. 뒤쪽에 백시멘트로 막아놨으니까 물이 그쪽으로 새 들어가진 않는다. 어? 그리고 가서 실리콘 다시 싸주면 되잖아요. 근데 고객이 봤을 때도 이게 휑하니 구멍이 뻥 뚫려 있으면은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예. 그리고 이제 돔천장 이제 재단했고 이제 사이즈 재서 이제 자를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기 벽에다 세워놓고 잘라요. 자르고 그 밑에서 바로 이제 그 백 밀리미터 홀소로 그냥 뚫거든요. 네, 뚫을 때 그냥 세워놓고 뚫어도 돼요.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이렇게 뚫으시면 되거든요.
뚫어주고, 근데 이제 한쪽이 만약에 얇은 경우가 있어요. 얇은 쪽. 얇은 쪽에 뚫을 때는 이 얇은 쪽이 이렇게 제껴지면서 찢어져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타일 저 사각형 하나가 이백에 이백이에요. 그럼 만약에 천사백을 잘라야 된다 그러면은 천사백을 자르면 브리살이 살아요. 그래서 더 짧게 천 뭐 삼백구십 뭐 칠 아니면은 뭐 천사백이 뭐 이렇게 몇 미리를 더 비껴나가셔야지 작업하시기가 편해요. 나중에 그거 브리살 자르려면 그것도 일이에요. 예. 그리고 뭐 전기 작업하고 그래서 예, 아유, 영상 촬영이 십 분밖에 안 돼가지고 벌써 지금 구 분 삼십 초가 지났네요. 이렇게 올리고 돔천장 올리고 바로 코킹 작업이 들어오네. 여기까지 일단은, 일단은 마무리하고 바로 연달아서 찍을게요. 이제 코킹 작업, 이제 실리콘 작업을 하는데, 실리콘 작업 같은 경우에는 하기 전에 거기에 이제 제가 줄눈을 방금 넣었기 때문에 방금 넣고 이거를 이제 뭐 닦는다고 닦았지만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그대로 묻어나와요. 이 상태에서 실리콘을 싸버리면 다 뜹니다. 다 떠요. 다 뜨니까, 다 떠버리니까 이걸 갖다가 휴지나 마른 휴지나 뭐 물티슈를 한번 닦고 나서 마른 티슈를 한번 더 닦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걸레나 이런 걸로 이제 먼지를 싹 다 내가 코킹할 자리에다가 이제 이물질을 제거하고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예. 이렇게 안 하시면은 실리콘이 탈락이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실리콘이 탈락돼도 뒤쪽에다가 줄눈을 넣어놨기 때문에 덜 이제 누수의 위험이 적은데, 보통 이제 제 주변 분들도 그렇고 코너 쪽은 실리콘 이제 줄눈을 안 넣고 실리콘만 이제 마감 치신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조심해야죠. 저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써도 뭐 물이 안 새기, 안 셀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실리콘이 청소가 안 된 상태에서 쌌을 때 너덜너덜 거리면 물이 골로 들어간다. 그렇게 되면은 타일에 묻어있는 이제 타일 밥들이, 타일 밥이 아니라 본드가 줄줄줄 흘러나올 수 있다. 흘러나오면 타일이 탈락될 확률이 높다. 그러면 다시 가서 시공해야 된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꼭 그냥 저기다가 그냥 혹시 모를 대비를 위해서 그냥 줄눈을 한번 넣어주시면 뜬다 손 치더라도 뒤에서 이제 줄눈이 자, 막고 있으니까 덜 그런 위험에서 덜 위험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바닥 경우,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백에 육백각, 육백이 딱 떨어지고 삼백각 타일이 삼백으로 딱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세로 붙임을 해서 맞추는 거 외에는 가로 붙임을 하면 안 맞아요. 왜냐면 육백에다가 삼백짜리가 두 개가 줄눈까지 맞춰서 좀 벌어지니까 조금씩 조금씩 하면 이제 차이가 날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타일 선정 시에 그것도 좀 고려를 하셔야 돼요. 육백각은 육백이 딱 떨어지고 얘는 바닥 타일은 이제 고객이 골랐는데 삼백이 딱 떨어진다 그러면은 세로 붙임을 하셔서 맞춰주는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은 못 맞추니까 어차피 못 맞추는 이거는 이제 막 고객이 고르신 타일이고 하니까 설명을 해드려야죠. 해드리고 이렇게 뵀을 때 아 이래서 안 되는구나 이거랑 그냥 말없이 그냥 시공해드렸는데 이거 줄 왜 안 맞아요 라고 해버리면은 이거는 이제 컴플레인 오면은 이거는 기술자 잘못밖에 안 되니까 미리 말해주고 하는 거랑 안 해주고 나중에 고객한테 듣는 거는 하늘과 끝 차이입니다. 예. 이런 걸 왜 얘기하고 있지? 아, 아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백각이 깔려 있었잖아요. 경사가 좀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오 밀리미터 갈갈이 좀 깊은 거, 갈갈이를 좀 이제 골이 깊은 걸로 해서 이제 눌러서 붙이는데, 골을 내도 저게 유가 주변에서는 이게 경사가 심해요. 그렇게 되면은 그 부분만 타일 뒤쪽에도 긁어서 붙이거나 아니면은 이제 아예 그냥 떠서 밥을 그냥 많이 묻힌 다음에 이렇게 비벼서 눌러서 잡습니다. 저렇게 눈으로 봐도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돼 있죠. 왜냐면 단차 맞추기 어려워요. 저렇게 저런 구조에다가 큰 타일을 깔면. 그래서 이제 뭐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은 이제 물매를 새로 바탕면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타일 작업이 들어가면 되는데, 그렇게까지 하시는 분들은 잘 있긴 있으시겠죠. 예, 예. 저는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세팅인데 여기 히든바스 제품 좋은 게 이게 전선을 저렇게 빼야 되는데 다른 제품들은 전선 뽑을 수 있는 공, 여유 공간을 안 주고 그냥 뒤에 판이 이렇게 가려져 있어요. 그래서 저런 작업이 힘들어요. 근데 이제 히든바스 제품 경우에는 무드등도 이제 시공할 수 있게 저렇게 이제 센스 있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자재 주문을 하거나 할 때는 몇만 원 비싸도 그냥 히든바스 제품으로 이제 주문을 넣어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것도 조금 이제 사람들마다 조금 다르고 저도 막 종류별로 다 해봤는데 타공을 먼저 다 해놓고 해놓고 이제 다 뜯어가지고 이제 걸기만 하는, 걸기만 하는 방법이랑 하나 이제 뭐 수건걸이면 수건걸이 달고 뭐 휴지걸이 달 때는 휴지걸이 가져와서 거기서 뚫고 또 달아보고 이렇게 이제 하나씩 완성해 가면서 가는 방법도 해보고 구멍 다 뚫어놓고 다 박아놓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걸면서 가는 거랑 다 해봤는데 그냥 그때그때 그냥 컨디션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냥 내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아이고 이건 그냥 하나씩 하면서 가자 그러면 그냥 그렇게 하고 딱 정해지진 않았어요. 아직까지 뭐가 빠르고 그걸 모르겠더라고요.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셀프 코너에서 제가 제가 말씀은 드렸지만은 저 이제 테프론 감을 때 저거 되게 꽉꽉 조여가지고 감으셔야 돼요. 예. 감, 감아서 이렇게 하고 나서 만약에 풀어, 풀어, 뭐, 뭐 이제 더 안 돌아가는데 이제 방향이 뭐 밑으로 가 있다든지 하면은 풀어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걸 풀었을 때 얘네들이 씹혀서 들어가는지 뒤로 밀려 있는지가 알잖아요. 근데 대충 감으셔가지고 대충 한 뭐 이십 회, 삼십 회 막 감아가지고 그냥 쭉쭉쭉 감아놓으면은 쇠 부분이 그대로 그냥 나옵니다. 이게 테프론이 물려가지고 안에 들어가면서 이렇게 꽉 조아줘야 되는데 뒤로 밀려요. 그러면은 그 순간에는 물이 안 새겠지만 뒤로 밀려 있으면은 수압 때문에 언젠가는 물이 이제 흘러나옵니다. 예, 그 나사선 안에서 테프론이 감겨서 거기를 꽉 채워주는 게 이제 테프론 역할인데 그 역할을 못 해주는 거죠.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연장선을, 세면대 이제 연장선을 그 에이스 하드웨어? 거기 가니까 이천, 이천, 이천 원이었나? 이천사백 원인가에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항상 거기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동네 집 근처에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가 그쪽에 지나갈 일 있으면 저렇게 이제 한 막 여덟 개, 뭐 열 개 이렇게 묶음으로 이렇게 사놓습니다. 근데 이렇게 쓸 일이 꼭 생겨요. 보통은 그냥 내리면은 딱 이제 맞는데 빌라 공사만 가면은 희한하게 저게 완전 툭 떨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 막 뭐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모자라가지고 이게 <laughs> 조립을 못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밑으로 쳐져 있잖아요. 저거를 저는 위로 올려가지고 위에 이제 이렇게 세면대 거치하는 이제 앙칸을 박을 때 거기다가 이렇게 걸어 놓으면 이렇게 위에다가. 그러시면 얘가 이제 선이 밑으로 축 안 쳐지니까 깔끔해요. 네.
그리고 양변기 같은 경우에도 뭐 균형을 최대한 중심을 맞춰서 수평을 잡으려고는 하는데 완벽하게 수평을 맞추진 않아요. 왜냐면 완벽하게 수평을 맞추면 지금 같은 경우에 경사가 크잖아요. 그러면은 정심이 이렇게 바닥에 박혀 있으면은 이게 꺾어버리면 이렇게 돼요. 예. 이렇게 꺾이면서 정심이 이렇게 눌려요. 그러니까 물이 내리, 물 확인, 내림 확인을 하면 간혹 새더라고요. 저게 경사가 너무 이렇게 이렇게 뽑, 한쪽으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정심이 이렇게 꺾여지면은 물이 새요. 그래가지고 저렇게 경사 공사를 할 때는 약간 이렇게 경사를 적당히 줘가지고 시공을 마무리를 합니다. 네, 여기까지 공사가 끝났네요. 요걸 한번 편집해서 처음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laughs> 괜찮으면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하고, 아니면은 그냥 글만 중간중간에 끼워 넣어가지고 할 생각입니다. 예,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아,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호흡 좀, 호흡 좀 편하게 하고 싶어요. 호흡 좀 편하게. 하여튼 끝까지 영상 봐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